안녕하세요. 자격증 읽어주는 남자 baromiter입니다. 오늘은 직업상담사 자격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직업상담사에 대해서 알아보면 구직자들에게 가장 적합한 직업이 무엇인지를 찾아주고 적성, 흥미 검사 등을 실시하여 구직자의 적성과 흥미에 알맞은 직업 정보를 제공하고 청소년, 여성, 중장, 중장년층, 실업자들을 위한 직업 지도 개발과 운영을 하며 구직자들에게 보다 많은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구인난을 겪고 있는 기업에게 다양한 인력 소개를 위해 구인처 및 구직자를 개척하기도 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전문가입니다. 직업상담사의 취업처로는 고용노동부 지방관서, 지역별 고용안정센터, 인력은행 등 전국 백십구 개 국립직업안정기관과 전국 이백팔십일 개 시군구 소재 공공직업안정기관 및 민간 천칠백오십육 개의 유무료 직업소개소 및 스물네 개의 국외 유료직업소개소 등에서 근무 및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곳에서 근무하려면 직업상담사 자격증은 필수죠. 직업상담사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상담사는 노동부가 주관하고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시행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입니다. 직업상담사는 일 급과 이 급으로 구분이 되는데, 직업상담사 일 급은 이 급 자격 취득 후에 실무 경력이 삼 년 이상일 때 취득하실 수 있고, 직업상담사 이 급은 응시 자격에 제한 없이 누구나 응시가 가능합니다. 이 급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직업상담사 이 급은 일 차 필기시험과 이 차 실기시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여섯 개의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일 차 필기시험은 직업상담학, 직업심리학, 직업정보론, 노동시장론, 노동관계법규 이 다섯 과목을 시험을 보고 객관식 사지선다, 과목당 스무 문제씩 총 백 문제를 백오십 분 동안 푸는 시험입니다.
합격자 선정 방식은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하는 절대평가입니다. 직업상담사 이 차 실기시험은 직업상담 실무 과목 하나인데요. 필답형으로 백오십 분 동안 열여덟 문제를 서술하는 형태입니다. 이것도 역시 절대평가로 합격자를 선정합니다. 직업상담사 시험 일정은 일 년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실시를 합니다. 그렇다면 직업상담사 이 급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는 독학으로 준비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강의를 들으면서 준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자격증 시험이 육십 점만 넘으면 합격하는 절대평가 체제이기 때문에 실제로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은 편이에요. 더군다나 직업상담사 자격증의 경우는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의 시험 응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따져보기 전에 무작정 책만 사서 시작을 하시는 경우들도 많죠. 하지만 직접 공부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독학이라는 공부 방법 자체가 기본이 없으면 사실을 점수를 만들어, 만, 만들어 보지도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다섯 과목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베이스가 없는 상태에서 기초점수를 만들기에는 양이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독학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자격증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면 강의를 들으면서 준비를 하는 게 좀 더 빠른 자격증 취득의 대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 회독 보통 기본서 삼 회독에 기출문제를 풀어보게끔 안내를 해드리는데, 보통 일 회독 때는 기본 개념을 잡는 데 집중을 하고 이 회독 때는 암기까지 마스터를 하시고 삼 회독 때는 내가 놓쳤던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기출문제로 마무리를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자격증을 준비하라는 것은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냥 쉽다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수 있지만, 내가 이 자격증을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땀으로써 내가 취업과 가산점 부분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면 그 시간과 노력이 아깝지는 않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아래쪽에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준비하는 데 있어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까지 연결해 놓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